봉오동 전투 후 독립군 부대들 중 일부는 일본군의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 일본군의 토벌을 피해 하나씩 둘씩 만주를 떠나 러시아령 연해주로 이동하기 시작했다. 러시아는 사회주의 혁명에 반대하는 백군파와 혁명을 지키려는 적군파가 싸우고 있어 일제는 백군을 지지 파병까지 했으나 백군의 패배로 철군 중이었다. 당연히 러시아 혁명정부는 일제에 저항하는 조선인 독립군들을 지원했고 만주에서 무기도 식량도 더 이상 구하기 어려워진 독립군들은 장기적인 항전을 위해 러시아로 들어간 것이었다. 그러나 삼도구에 도착해 있던 안무는 그보다 앞선 시월 오일 문제가 심각하게 돌아가자 중국군 보병단장 맹부덕의 부관과 접선 그동안 수집한 일제의 음모를 제공하였다. 보고를 받은 중국군 보병단장 맹부덕은 부관에게 우리가 수집한 정보보다 더 정확하지 않은가? 하면서 이걸 우리가 수집한 것으로 하여 장조린에게 보고하고 이를 무마시키기 위해 다시 독립군을 만나 다른 정보를 만들어 보고하도록 해야 서로가 내통한 게 들통이 나지 않고 정보원을 보호가 된다고 하라고 했다. 그렇게 시월 칠일 만나니 지나간 정보고 정보를 가공할 것에 의견이 맞아 장강호라는 가공 마적을 만들어 보고하고 소문을 내게 했다. 하고자 하는 대로 다 된 다음에 장조린을 만난 자리에서 언급을 했으나 벌써 일본군이 들어온 상태로 부딪혀봐야 역부족이고 달리 마땅한 방법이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소리를 제대로 낼 수 있는 나라가 있어야 하는데 속수무책으로 일제의 정책에 의한 토벌은 이미 시간표대로 흘러가 어쩔 도리가 없었다. 그리고 맹부덕은 정보원을 교체했고 서로 모르는 각각의 정보원에게 훈춘각 마담 야마모도 가쿠코와 그의 기둥서방 코산에게 접근 정보를 수집해 올리라고 각각에게 밀명을 내렸다. 경범에게도 훈춘각에 자주 들려 접대부라도 친밀하게 지내며 정보 수집을 해서 올리라는 밀명이 내려져 훈춘각은 정보원들의 각축장이 시작되었다. 천구백이십 년 시월 십일경 일제가 밀정에 의해 파악 보고된 내용에 의하면 안무의 연합부대가 이도구 부근 간도유동으로 이동 중이고 홍범도의 부대와 합하면 천구백오십 명에 달한다고 하였다. 실제로 홍범도 부대 삼백 명 안무에 국민회 이백오십 명, 한민회 이백 명, 의군단 백 명에 신민단 천백 명 약 천구백오십 명이었다. 그뿐만 아니라 시월 십오일경 일제 밀정의 보고에는 광복단 약 일백여 명은 안도현 흥도치를 통과하여 안도현 이삼도구 방면으로 향하고 있고 이들은 사백오십 명으로 구성된 일단의 선발대로서 다갈색 군복 및 장총을 갖고 있으며 탄약은 다수의 말에 적재하여 운반하고 있다고 하였다. 이 또한 광복단은 원래 대한제국의 복벽을 주장하던 독립군단으로 단원은 사백오십 명이었으며 그중 삼백 명이 군총 백오십 정, 권총 이백 정으로 무장되어 있었고 항일운동의 원로라고 할 이범윤이 단장으로 있었으나 명의상에 지나지 않았고 실제 단의 운영은 김성극, 홍두식, 황훈서 등이 맡고 있었다.
또한 이범윤의 휘하에 속하는 광복단은 약 삼백 명이 시월 이십일일경 세리나 부근을 통과하여 시월 이십이일 아침에 이도구 오지에서 홍범도 부대와 합류하였다는 일제의 정보 기록이 있고, 상해 임시정부 파견원 안정근의 보고에 의하면 어랑촌 전투에서 광복단군 이백 명이 홍범도 부대와 참전 승리했다는 보고서가 일치하는 걸 보면 정보전이 치열했다. 의군부군은 이범윤을 총재로 추대한 의군삼포대라던 의병으로 왕청현 춘화양 초모정자에 그 본영을 두고 활동하다 봉오동 전투 후 허근단장, 강창대 부단장 부대로 개편 대한독립군과 연합한 백오십 명 정도로 이도구 방면으로 진군 후 홍범도 휘하에 들어가 청산리 회전에 참여하였다. 한민회군은 혼춘 지방에 본영을 둔 부대로서 이도구로 이동 후 홍범도 휘하에서 청산리 전투에 참가 당시 병력이 오백 명이 있었다. 의민단은 삼일 운동 직후 천주교인을 중심으로 조직된 독립군으로 단원 이백 명의 무기도 군총 이백 정으로서 간부는 방일용과 김영군 등이 그동안 국민회의 국민군과 연합작전을 수행했다. 독립군의 장정 때 왕청현 춘화양 아라하의 본영을 떠나 홍범도 부대에 이어 이도구 방면에 진출한 의민단 독립군은 창엄대로 알려졌고 홍범도 부대와 합류 청산리 회전에 참가하였다. 신민단은 삼일 운동 직후 블라디보스톡에서 기독교 신도들을 중심으로 조직된 독립군으로 병력이 오백 명에 달하였고 지부를 왕청현과 훈춘현에 두어 간도 지방에도 그 세력이 컸었다. 그 후 근거지를 왕청현, 상석현, 명월구 등지로 옮기면서 활동했고 간부는 단장 김중근을 비롯하여 부단장 박승길, 사령장관 양정아 등이었는데 신민단 병력은 일제의 밀정의 보고에 의하면 천백 명이라 해서 오차가 있었다. 홍범도의 연합부대에 편성될 무렵 신민단의 병력은 이백 명이었으며 무기로는 군총 백육십 정, 권총 오십 정, 수류탄 삼 상자 등을 구비하고 있었다. 유월 칠일에 봉오동 전투에도 이흥수가 예순 명을 이끌고 홍범도가 이끄는 대한군북노독군부의 연합독립군의 가담, 승첩을 올린 바 있다. 신민단군 가운데 독립군의 장정 때 일부가 최진동이 인솔한 군무도독부군을 따라 나자구 방면으로 북상하기도 했지만 약 이백 명의 신민단군은 홍범도 부대에 이어 이도구 방면으로 서남진 연합부대를 형성했다. 독립군의 병력을 종합하면 북로군정서는 당시 만주 최고의 병력과 무장력을 자랑하는 부대였다. 총재 서일 총사령관 김좌진, 김규식이 이끄는 보병대 사백오십여 명, 이범석이 이끄는 사관생으로 구성된 연성대 백오십 명, 기타 약 백여 명 등 총 칠백여 명의 병력의 전원이 일식 보총으로 무장하고 프랑스제 기관총도 한 문씩 갖고 있었다.
그 밖에 대한독립군 약 삼백 명, 대한국민회의 국민군 약 이백오십 명, 의군부 약 백오십 명, 한민회 약 이백 명, 광복단 약 이백 명, 의민단 약 이백 명 정도로 집계되었으면 일설에는 북로군정서 순수 병력만 이천에서 이천오백 명으로 보기도 했다. 나중에 알려진 사실이지만 적은 규모의 독립군을 제외한 대부분의 독립군 규모나 이동 경로를 일본군은 미리 다 파악하고 일거에 섬멸을 하려고 대규모의 병력을 이동하고 있는 중이었다. 시월 십삼일에 청산리에 도착한 북로군정서군은 인근 이도구로 이동해 있던 홍범도의 대한군 북로군 부대와 연합, 일본군의 간도 출병에 대한 공동대책을 논의하였다. 이때 일본군과 싸워야 한다는 주전론과 일본군 십구 사단 예하 여러 연대가 온다는 소문이 있어 소수 병력으론 역부족이라는 것이 첫 번째요. 많은 독립군 단체가 있으나 통합된 지휘체계와 훈련 부족이 두 번째요. 중국군이 표면적으로 일제와 협력을 하고 있는 것이 세 번째요. 이참에 러시아로 이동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 게 상책이라고 했다. 반대하는 측은 지금 붉은 군대와 백군의 싸움에 우리를 도울 여력이 있겠느냐는 회의적인 의견도 있었지만 적군이 거의 승리를 하고 일본도 철수를 해서 러시아의 내전이 끝나가니 러시아로 일단 피했다가 힘을 길러서 후일을 도모하는 게 나을 것이라는 의견의 피전론이 채택되었다. 그러나 일본군 동지대는 그동안 수집한 정보와 병력의 우세를 믿고 김좌진과 홍범도의 연합부대가 주둔하고 있는 이도구 삼림지대로 이미 진입했다. 동지대는 이도구 왕구루에서 남한누구와 북완누구로 병력을 나누었는데 독립군이 먼저 남한누구의 일본군 측면을 공격했다. 홍범도가 이끄는 본진은 저지선에서 전투를 펼쳤으며 분견대는 예비로 매복을 시켜 우회해 오던 북완누구 일본군의 측면을 공격하였다. 북완누구 일본군은 동거리 소속된 분견대의 공격을 예상치 못하고 있다가 독립군 분견대가 빠져나가자 반대편에서 홍범도 부대 분견대를 공격하던 남완누구 일본군을 발견. 독립군으로 오인해 집중 사격을 하자 남완누구 일본군도 대응 사격을 하였다. 이렇게 일본군은 저희들끼리 총질을 하여 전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었다. 거기서 동걸은 머리에 두르고 있던 면포를 목에 두르고 어떤 외놈이 쓰던 모자인지 몰라도 주워서 머리에 썼다. 그리고 주위에 흩어져 있는 무기를 거두었는데 어떤 대원은 죽은 외놈 가죽 전투화를 신고 있었고 외놈의 윗도리를 걸친 대원도 있었다. 독립신문 제팔십팔 호 천구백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자는 적이 적군을 맹사하니 아군과 적군에게 포위 공격을 받은 적의 일대는 전멸에 빠졌는데 그 수는 약 사백여 명이었다고 보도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부의 공식 보고서가 아닌 독립신문에서는 논평을 내고 일본군의 오인 사격을 조롱하였다. 우리 독립군이 시월 십육일 삼도구에 도착하자 시월 십팔일에 일본군 세계 대대가 함경북도 무산으로부터 습격해온다는 소식을 들었다. 곧 청산리로 들어가 요지를 차지하고 숲속에 잠복하였다. 적이 과연 대대 병력으로 뒤쫓아왔다. 독립군은 기습적으로 뛰쳐나와 맹렬하게 총을 쏘았다. 일본군은 사백오십여 명이 즉사하고 부상자도 육십여 명이나 되었으며 후속 부대 또한 두려워서 퇴각하였다. 박은식에 의하면 아군도 비록 승리는 거두었으나 병력의 부족으로 대적하기 어려워 즉각 산골짜기 사이를 통해서 이도구로 향하였다는 것이다. 그러나 한국 독립군들은 밤중에 길을 잃어 수십 리를 돌아 곧바로 도착하지 못한 게 천후신조가 되었다. 시월 십팔일 밤중 일본군은 독립군이 분명히 이도구로 갔을 것이라 생각하고 먼저 그곳으로 달려가서 길을 나누어 수색하였다. 좌우를 순회하다가 갑자기 자기네끼리 마주치고는 서로 독립군으로 오인 발포하여 사망자가 백팔십 명, 부상자가 칠십 명이나 되었다. 독립군의 제복 제모가 일본군들과 같았기 때문에 자국군끼리 오인 사격을 가했다고 박은식은 일본군이 자국군끼리 싸운 것을 증언하였다. 첩보원의 전서구에는 보병, 포병, 기병, 공병을 합친 병력이 만 명명으로 일본 파병군의 선발대들이 도착할 것이라는 첩보를 접한 이범석은 산꼭대기에 올라 망원경으로 일본군 동지대의 이동을 지켜봤다. 이범석은 근처 한인 교포와 사냥꾼을 모은 뒤 마을의 부녀자와 노인들에게는 독립군은 수가 얼마 되지 않고 총을 가진 병사 수가 적어서 몇 안 되고 굶주려 지쳤다고 증언하도록 사전에 지시했다. 소총, 중기관총, 수류탄 팔십만 발의 탄환. 시월 이십일 새벽 김좌진과 이범석, 은 우진 이민화, 좌진 한글량, 중우, 진해 김동, 중좌진의 이교성에게 각각 이백 발의 탄환을 직접 배분하였다. 시월 이십일 구시경부터 청산리 백운평에서 일군과 교전이 시작되어 그날 저물도록 격전을 전개하고 일본군 선발대의 선봉부대를 기습 공격하여 섬멸시켰다. 일본군의 여러 부대가 몰려옴에 따라 시월 이십일일 비전투원들로 편성된 제일제대는 김좌진 전투요원으로 편성된 제이제대는 이범석의 지휘하에 청산리 백운평 바로 위쪽의 고개마루와 계곡 양쪽의 매복, 전투준비에 돌입하였다. 일부 병력은 주민들을 산악 밖으로 이주, 대피시키는 역할을 하였다. 청산리 안에는 동서로 약 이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청산리 계곡이라는 긴 계곡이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데 계곡의 좌우는 인마의 통행이 곤란할 정도로 가파르고 나무가 울창한 숲이 형성되어 있었다. 백운평에 당도한 김좌진은 지형조건을 이용하기로 하고 비전투원으로 구성된 제일제대는 후방에, 이범석이 지휘하는 제이제대는 최전선에 배치하고 일본군 추격대가 매복지에 들어오기만을 기다렸다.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오전 여덟 시 일본군 동지대의 또 다른 선발 보병 한 개 중대는 매복 사실을 모른 채 하루 전에 독립군이 행군한 길을 따라 백운평에 진입했다. 오전 아홉 시경 구십여 명의 일본군 야스가와 부대의 전위대 전병력이 백운평 안에 들어섰고 선두가 북로군정서군 제이제대의 매복 지점으로부터 십여 보 앞에 도달했을 때 매복 중인 독립군들의 조준 사격이 시작되었다. 독립군이 은폐하고 있는 정확한 위치도 파악하지 못한 채 응사하던 일본군 전위부대 이백 명은 교전 이십 분 후 큰 피해를 입었다. 일본군은 독립군이 보이지 않는 산을 향해 무차별적으로 총을 쏘았으나 독립군은 이 움직임을 낱낱이 파악하여 조준 사격을 가하니 마침내 일본군은 이백구 정도의 시신을 남기고 도망쳤다. 뒤이어 야마타가 지휘하는 본대가 그곳에 도착하면서 독립군과의 치열한 총격전이 벌어졌다. 야마다 토벌대대 본대는 전위부대의 전멸에 당황하여 산포와 기관총으로 결사적으로 응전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일본군 측 피해는 늘어났다. 이에 일본군은 보병 두 개 중대와 기병 한 개 중대로 부대를 편성 매복하고 있던 독립군의 측면을 우회 공격하려 했으나 골짜기 아래 일본군의 사격은 불편했고 한편 높은 고지 위에서 조준 사격하는 독립군은 유리하였다. 절벽 위에서 조준 사격하는 독립군에 의해 막대한 희생을 치른 일본군은 당해내지 못하고 결국 소수의 생존자들만 겨우 도망을 쳤다. 이후 중무장한 야마다 부대의 주력 부대가 몇 차례 돌격을 시도하였으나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 은폐 사격을 하는 독립군을 찾지 못했다. 고지대에 의지하여 지형, 지물에 은폐한 독립군을 아래에서 찾아서 쏴야 했던 일본군은 또다시 이백이 넘는 전사자를 남긴 채 퇴각했다. 임정군무부에서 발표한 북간도에 있는 우리 독립군의 전투정보독립신문 제팔십팔 호에 따르면 맹렬한 급사격을 가한 지 약 이십여 분 만에 한 명의 잔여 병사도 없이 적의 전위 중대를 전멸시키니 그 수는 약 이백 명이더라고 전하고 있다. 이범석은 나머지 일본군 퇴각자를 추격하였으나 김좌진은 이범석에게 신호를 보내 패주하는 적을 추격하지 말고 부대원을 이끌고 화룡현 내 갑산촌으로 퇴각시키게 하였다. 김좌진 부대가 청산리 계곡에서 일본군 사백여 명과 교전이 거의 끝나가고 퇴각을 준비할 무렵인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오후 홍범도의 부대는 이도구에 있는 일본군이 포위에 들어와 공격을 받고 있었다. 이에 독립군은 시월 이십이일 새벽까지 완강한 항전을 벌였다. 홍범도 부대는 한때 남북으로 협공하는 일본군의 포위망에 걸려들었으나 재빨리 빠져나와 중앙으로 진격한 일본군의 한 부대를 집중 공격했다. 그런데 일본군의 다른 부대도 중앙의 일본군을 공격해 결과적으로 일본군과 일본군을 협공한 희한한 전투가 되었다. 일본군들은 앞뒤를 분간할 수 없는 어둠 속에서 서로에게 총을 쏘아대면서 허둥지둥했다.
끝내 홍범도 부대는 일본군 사백여 명을 사살하는 또 한 차례의 승리를 거두어 속사포 오 문, 기관총 삼십 정, 탄알 오천 발, 말 이십 필, 군도군용 칼 스무 자루, 쌍안경 오 대, 손목시계 스무 개, 군용지도 육 매를 노획했다. 동걸은 전리품을 수거하면서 죽은 외놈의 윗도리와 전투화를 벗겨 신었다. 이옷 보시하시고 극락왕생하시게 내 생에는 이런 지옥이 아닌 곳에 태어나시게. 윗도리는 어깨에 걸치고 노획품을 다 정리한 다음에 입으니 옆에 동료가 여보게 동걸이 짜장 외놈일세 그려. 합그렇스무니까 하고 거수경례까지 하자 오랜만에 웃음들이 터졌다. 전열을 재정비한 일본군은 북로 군정서군이 매복해 있는 제이제대의 정면과 측면을 산포와 기관총으로 공격했지만 완전히 엄폐되어 있는 독립군의 반격에 사상자만 늘어났다. 일본군 토벌연대 본대는 자기 편의 시체를 쌓아 은폐물을 만든 뒤 필사적으로 반격했으나 천이백에서 천삼백 명의 전사자만 더 내고 이도구 내 다른 수경지로 패주했다. 김좌진의 북로군정서군은 전투에서 크게 승리한 후 퇴로가 차단될 것을 우려해서 이십이일 새벽 두 시 삼십 분 이도구 갑산촌으로 철수했다. 김좌진 부대의 제일 제이지대는 그곳 주민들로부터 부근의 천수동에 일본군 기병대가 천막치고 수경을 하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였다. 동이 트기 전 김좌진 부대의 제일 이지대는 그곳으로 이동해 주변 고지에 올라 일본군 기병중대를 포위, 공격하여 전멸시켰다. 이들은 독립군 부대를 공격하기 위해 어랑촌에 주둔하고 있던 아즈마 부대의 일부였다. 이 전투에서는 독립군은 일본군 아즈마 중대원 백이십여 명 중 어랑촌 본대로 탈출한 네 명을 제외하고 모두 사살하였다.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십이일 아침 또다시 간호대좌가 이끄는 기병연대가 천수평으로 들어왔는데 독립군은 역시 유리한 지형을 선점 기다리고 있었다. 엄폐와 조준 사격으로 전투 개시 이십 분 만에 일본군 삼백 명이 전사했다. 그러나 일본군은 포기하지 않고 함경도 이주민들이 개척한 어랑촌에 병력을 증파했다. 시월 이십이일 일본군 대부대의 반격이 있으리라고 예상한 김좌진은 부대원을 어랑촌 부근의 야산 고지로 이동시켜 전열을 가다듬고 있었다. 예상한 대로 포위망을 형성한 일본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이즈마 부대의 기병대대의 공격을 시작으로 삼백 명의 김좌진 부대의 전투가 시작되었다. 백중세를 보이던 전투가 중과부적으로 김좌진의 부대가 수세에 몰리자 천리봉 서북쪽에 있던 홍범도의 부대가 일본군의 측면을 공격, 독립군의 반격이 시작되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된 전투로 동걸은 밥 먹을 시간도 없어 인근 촌락의 아낙네들이 나누어주는 주먹밥을 먹으며 계속 총질을 해야만 했다. 김좌진의 북로군정서와 홍범도의 대한북로독군부 연합부대 칠백여 명과 일본군 동지대의 어랑촌 결전으로 그날 저녁 일곱 시경까지 계속되었다.
해가 지고 날이 어두워지자 야간 습격을 두려워한 일본군은 퇴각할 수밖에 없었다. 일본군은 기병 연대장 간호대좌를 포함해 삼백 명 이상이 전사했다. 천칠백여 명의 독립군과 월등한 화력을 갖춘 천여여 명의 일본군의 교전 중 측면 공격에 당황한 일본군은 일단 후퇴하였으며 독립군은 이 틈을 이용하여 소규모 분대로 나누어 이동하였다. 날이 저물자 북로군정서와 대한군북노독군부군은 추격하는 일본군 수색대 따돌리고 신속히 어랑촌을 빠져나갔다. 이범석의 자서전 우둥불에서 나의 군도는 포탄 파편에 두 동강이가 났다고 회상할 정도로 치열한 전투였다. 시월 이십삼일 이범석은 오래된 말 똥을 다량 채취해서 천수동, 어랑촌, 말록구 일대에 뿌려두었다. 이범석 일행이 이끄는 부대가 오래된 말똥을 뿌린 뒤 이곳을 지나가던 일본군의 척후병이 나타나 말똥을 채취하여 오래전에 지나간 것으로 알고 일본군 주력부대가 골짜기에 다다랐을 때 집중 사격을 가했다. 일 차 선발대와 이 차 선발대가 전멸하고 삼 차 선발대가 나타났다가 우왕좌왕 흩어질 때 이범석은 마상에서 독전 연설을 했다. 평지에서의 교전은 불리하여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틀간 말록구 고지에서 백병전을 펼쳐 겨우 일본군을 퇴각시켰다. 시월 이십삼일부터 독립군 연합부대는 추적하는 일본군 수색대대와 산발적인 교전을 벌이면서 고동하를 따라 상류로 이동하였다. 시월 이십사일에는 북로군정서 예하 한 부대가 천보산 부근에 있던 조선주둔 일본군 파견부대를 습격하였다가 퇴각하기도 했다. 동거리 속한 홍범도의 부대는 이기면서 후퇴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시월 이십오일 밤 고동하 계곡에 도착하였다. 홍범도 장군은 부대를 다섯으로 나누어 배치를 지시했다. 홍범도 부대의 행방을 추격하던 일본군은 그날 밤 고동하 계곡의 흔적을 발견하고 인근에서 독립군 계곡 야영지를 포착 급습하였다. 독립군은 전열을 겨우 수습한 뒤 일본군과 교전, 신속히 대피하였다. 미리 산중에 대피해 있던 독립군이 사방에서 사격을 가하자 공수가 바뀐 데 당황한 일본군은 많은 사상자를 내고 다시 퇴각했다. 후퇴한 일본군이 새벽녘 전열을 갖추자 독립군은 이들을 버려둔 채 안도현 지역으로 이동하였다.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이십육일까지 일주일 동안 청산리 계곡의 백운평 전투를 시작으로 천수평, 완루구, 어랑촌, 고등하 등지에서 벌어진 대소 십여 차례의 전투에서 독립군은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다. 훈춘 사건까지 조작하면서 도강했던 일본군은 청산리에서 연전 연패했다. 육 일간에 걸친 청산리 전투에 대한 일본 신문에는 아군 간호 연대장이 전사하고 대대장 두 명, 중대장 다섯 명, 소대장 아홉 명, 하사 이하 전사자 구백여 명이라고 보도하였다.
일 영사관 비밀보고서도 이도구 전투에서 카노 연대장, 대대장 두 명, 소대장 아홉 명, 하사 이하 군병 사망자가 구백여 명이라고 기록되었다. 대한민국 임정 이 대 대통령을 지낸 박은식 의안국 독립운동지열사 의하면 우리 사령부의 조사보고에 의하면 적군 일본군의 사상자가 천육백여 명이었고 중국 관청의 조사에 의하면 일본군의 사상자는 천삼백여 명이었다. 당시 목격자들이 박은식에게 들려주기로는 일본군은 전사자들의 시신만 대형 트럭으로 열여섯 대를 운구해갔다고 한다. 이 또한 많은 목격자들이 전하는 것이다. 라고 기록하였다. 당시 일본 영사관 측의 비밀보고서는 그대로 일본의 신문에 보도되었다. 후대 한국인 사학자 심상용은 일본 영사관이 왜곡한 자료를 보냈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이에 비하여 독립군 연합부대의 전사자는 일백삼십 명이었다. 그 밖에 실종자는 이백여 명이었고 부상자는 구십여 명 정도였다. 청산리 전투의 승리는 독립군 병사들의 영웅적 분전, 지형을 적절히 이용한 지휘관들의 우수한 유격작전, 간도지역 조선인들의 헌신적인 지지와 성원이 함께 어우러져 이룩된 것이었다. 다만 청산리 전투 때는 같은 화룡현 관내에서 벌어졌던 봉오동 전투 때와는 달리 기상 이변이 없었고 지형이나 주변 환경에 악영향이 없었는데도 일본군 부대는 실수로 자국 군끼리 교전을 했다. 그러나 후에 일본군은 군복을 바꾸지는 않고 관계자들을 문책하는 선에서 종결지었다. 일본군이 아군을 독립군으로 착각하고 오인 사격하다가 자멸한 것은 박은식의 증언처럼 아군 독립군의 제복, 제모가 저들과 같았기 때문이었다. 한편 독립군 부대들은 이를 참고하여 자신들이 마련한 군 자금 중 일부로 일본군 복장과 계급장, 일본군이 쏘는 소총 등을 계속 구입하여 일본군으로 위장하여 움직이기도 했다. 전투엔 대승을 거뒀으나 전쟁은